안녕하십니까. 천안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의 생명과 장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 믿음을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피난 갈 때 쓴 시입니다. 그는 자신이 죽을지 살지, 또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왕이 될지 될 수 없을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암울한 미래, 또 현재의 그 생명이 죽을지 살지 모르는 그 불안감을 그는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저는 두 가지 점에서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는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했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부탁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약에 죽이신다면 죽고 또 살리신다면 살려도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살아서 왕이 된다면 또 정치를 하면 되는 것이고, 또 죽는다면 그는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혼을 부탁하는 그 다윗의 기도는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드린 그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을 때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돌아가셨습니다. 스데반도 마찬가지죠. 스데반도 순교당할 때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하면서 죽었습니다. 우리도 잠을 자는 것은 죽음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잠잘 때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또 우리가 정말 죽을 때, 그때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하며 우리는 죽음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윗은 자신의 장래를 하나님께 부탁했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지소서. 그는 자신의 앞날, 장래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장래를 완전히 맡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피난 올 때 언약궤가 자기를 따라왔지만 오히려 언약궤를 가지고 예루살렘에 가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자신에게 은혜를 베푸시면 다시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자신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그냥 망명 생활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자신의 장래를 온전히 맡겼습니다.
우리는 그 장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근심이 많습니다. 근데 사실은 장래일은 장래에 걱정할 것이지 지금 걱정할 것이 아닙니다. 저는 어렸을 때 그 결혼하는 그 사람들 보면은 신랑을 거꾸로 매달아 놓고 이렇게 발바닥을 윷가락 같은 걸로 때리면서 신랑을 달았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나는 장가 가면 어떻게 하는가 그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 걱정이 아무 쓸모없는 것이 제가 장가 갈 때는 신랑을 다는 풍습이 없어졌습니다. 또 군대 가서 고생한 많은 사람들의 그 무용담을 저는 들으면 제가 군대 가면 어떻게 하는가, 나같이 부족한 자가 어떻게 군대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한 걱정을 했었습니다. 어렸을 때. 근데 나중에 저는 한 달간 가서 훈련을 받고 왔지만 그 방위로 근무했기 때문에 군대 생활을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면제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장래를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40대 후반에 내가 이제 나이가 들면 학원 선생을 오래 할 수 없을 텐데 내 장래는 어떻게 될까 염려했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은 기이한 방법으로 나를 전임 목사가 되게 하시고, 또 그 전임 목사가 됐을 때는 물질적으로 교회가 되게 부족했지만 지금은 되게 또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우리가 장래를 걱정하는 것이 얼마나 쓸데없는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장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려야 됩니다. 다윗이 어떻게 자신의 영혼과 장래를 맡겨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19절 말씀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과거에 다윗에게 베푸신 많은 은혜를 다윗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도 책임져 주시고 또 자기의 장래도 책임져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 나의 생명과 장래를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